안녕하세요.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의 뒤풀이 특집 1탄인 스페셜 콘서트가 역대 최강 탑7은 물론 화제의 참가자들이 총출동한 트롯 대축제로 시청자들을 찾아갑니다. 오는 23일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터트롯2 스페셜 콘서트 전설의 시작에서는 탑7을 비롯해 박서진, 김용필, 황민호, 윤준협, 송민준, 추혁진, 아이돌부 전원, 대학부 전원 등 미스터트로트를 빛낸 참가자들이 총출동해 레전드 무대로 꾸밀 예정입니다. 탑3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은 직접 뽑은 인생 최고의 무대로 진선미의 위엄을 드러내는가 하면 결승 후 처음 밝히는 솔직한 속마음 고백으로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역경을 이겨내고 진해 자리에 오른 재도전의 아이콘 안성훈은 예심부터 함께한 모든 참가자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고 선 박지현은 선으로 영광스럽고 만족했지만 성훈이 형 선물들이 점점 쌓여가는 걸 보면서 하나만 주면 안 되나 비타민이라도 하나라며 선물 몰빵에 대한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결승전 중간 집계 7위에서 최종 3위까지 오르며 대이변을 일으킨 진해성은 한 칸씩 올라갈 때마다 기분이 째졌다며 솔직한 고백으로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유소년 3인방 박성온, 송도현, 황민호가 밝히는 인기 실감 에피소드도 눈길을 끕니다. 최종 7위를 차지한 트롯 천재 박성온의 길거리 팬미팅 썰, 꺾기 요정 송도현의 4인 요청 쇄도 썰, 감성 거인 황민호의 교장 선생님 부모님과의 영상통화 썰까지 미스터트롯 이후 달라진 유소년 3인방의 일상 고백이 최초로 공개됩니다. 한편 탈락 후 가장 많은 아쉬움을 자아낸 주인공, 더 오래 보고 싶었던 화제의 출연자 박서진이 이번에는 장구와 함께 등장, 역대급 무대를 선사합니다. 박서진은 마스터 예심에서 뛰어난 완급 조절과 애절한 감성으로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린 붉은 입술 무대를 다시 선보이는가 하면 트로트의 전설 나훈아에게 받은 따끈따끈한 신곡 무대까지 전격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